재건축 조합장은 중견기업 CEO급이다. 이렇게도 보시더라고요. 워낙 사업비 규모가 크니까.
그렇죠. 5천억 1조 원씩 되니까.
아, 5천에서 1조.
그럼요.
<gasps> 그러면은 기업 CEO처럼 조합장이 정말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조합장이 제대로 일만 한다 그러면 그거 연봉 뭐 몇 억대 주고 이런 거 겁내서는 안 됩니다.
네. 아, 지정 마감재를 쓰는 조합도 되게 많던데 이게 조합장 입장에선 더 이득이라고 볼 수 있나요?
사실은. 네. 그 저 같은 경우는 지정 마감재는 최소한도로 했습니다.
네.
지정 마감재라는 게 이제 그 범위가 상당히 넓어요. 구체적으로 하면 뭐 어떤 메이커의 모델 넘버까지 다 찍어 놓거나 그런 경우는 상당히 리스크도 있고 위험도 있어요.
네, 더 구체적인. 아, 그쵸, 그쵸. 네네. 네네.
왜 그러냐면 시공사의 그 메커니즘을 봐야 되는데, 시공사라고 하는 거는 어느 시공사나 대형 시공사들은 연간 단가라는 게 있어요.
네.
어떤 그 도기라든지 아니면 무슨 수전이라든지 엘리베이터든지 그거는 자기네가 발주하는 공사의 50%를 뭐 오티스한테 준다든지 뭐 대림에다 준다든지 이렇게 약속을 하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러면 그 제조업자 입장에서는 물량을 미리 확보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스페셜 프라이스로 준다고.
아,
그 스페셜 프라이스라는 게 어느 정도냐?
네.
최소한도 30에서 50% 스페셜 프라이스로 준다고요.
완전 염가에 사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제조자는 물량 확보고, 그러니까 이제 많이 확보해서 마진 적게 하면서 하는 거고, 그다음에 시공사는 그럼으로 해서 자기네들 원가를 절감하는 건데, 그걸 갖다가 저 특정 엘리베이터 못을 딱 메이커를 딱 찍어서 이걸 사라고 그러면 시공사는 그런 얘기를 다 까발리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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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아, 그쵸. 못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올라가는 거죠, 다.
아,
그러니까 지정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공사비는 올라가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지정이 됐다.
아, 네.
그리고 지정된 업체는 어떤 경우도 negotiation이라는 게 없습니다.
아, 내 거니까.
어차피 저 공사는 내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최소화시켜야 된다 이거지.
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저는 이런 식으로 했죠.
네.
석재다, 대리석이다 그러면 A급 대리석이다.
음. 아, 네네네.
그건 상관없어요.
네.
왜냐? A급 대리석은 메이커를 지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응?
아, 그냥 끝만 나눈 거예요?
그리고 그렇죠. 그러니까 급만 나는 거니까.
네. 어,
그 A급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이제 부기를 달아주는 거죠. A급이라는 건 이런 이런 거다.
아, 네네.
그러니까 내가 이태리산을 쓰던 뭐 폴란드산을 쓰던 중국산을 쓰던 A급이 이런 거다. 어?
아, 네.
그런 경우에는 시공사들도 그 아까 말씀드린 연간 단가 계획에 포함된 메이커들이 있으니까.
네.
어?
네네네. 그 안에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 지정 마감재를 하면 시공사들이 굉장히 그 싫어합니다.
네네.
싫어하는 게 그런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기네들이 그 연간 단가라든지 이 원가 관리하는 게 노출도 많이 되고, 또 하나는 거기에 소위 얘기하는 그 부정이 개입될 소지가 많고, 그렇죠.
음, 네네. 아, 문제가 생기니까.
문제가 하여튼 뭐, 이 재건축 바닥에 문제 생긴 것들이 대부분 다 원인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네네네. 아, 네네네네. 항상 발코니 확장비가 분양을 하고 뭐 이러면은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나요? 선택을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하나만 예를 들면 발코니 쪽에는 전부 다 우수 배관이 지나갑니다. 어느 집에는 확장하고 어느 집은 확장 안 한다고 해보세요.
아, 아, 예.
미관상으로도 처리할 방법이 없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경우에는 발코니를 확장해서 실면적을 넓히기를 원하는 사람이 저 100명 중에 90명 이상이 되거든요.
그쵸, 그쵸. 예. 아, 네네.
그러면 10이라는 사람을 따로 빼주려고 하면 기술적으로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확장은 all or nothing입니다.
아, 아, 그러네요.
하려면 다 하고 안 하려면 안 하고.
아니면 다 안 하고. 어,
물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그건 다 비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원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들어가죠.
아,
그런 단도리를 다, 그런 뒤처리를 다 하면서 가야 돼요.
아, 이건, 네.
대부분의 경우 요즘에는 다 확장으로 해요.
확장으로.
다 확장으로. 그래서 오히려 100명이다 그러면 나는 확장 죽어도 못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한 두세 명 돼요.
음. 이게, <laughs> 네.
그분, 거꾸로.
네네.
그럼 이제 그분들은 이제 설득을 하는 거죠.
다수를 위해, <laughs> 다수에 의해서.
그렇죠. 다수를 위해서. 그러니까 워낙에 많은 다수니까.
아, 그쵸, 그쵸.
네.
요새 조합장 자체에 대한 궁금증도 되게 많잖아요.
네.
뭐 기사만 봐도 이렇게 안 좋은 얘기들이 워낙 많아요. 사법 처리를 받았다, 뭐 이런 식의 기사들도 정말 많은데 이게 감옥을 감수할 정도로 받는 유혹이 굉장히 많은가요?
네. 뒷돈? 어떻게 하면 뒷돈이 생기죠?
<laughs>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파는 거죠. 어?
네네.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은행원이 금고에 돈이 다 쌓여있다고 그 돈이 내 돈입니까? 그건 똑같은 얘기예요.
그쵸.
재건축 조합장도 내가 그거에 대한 책임자일 뿐인 거지.
그쵸. 네. 네.
금전적인 이런 문제가 내가 챙기는 뒷돈은 아니에요.
네.
절대로. 그건 부정이고 범죄이기 때문에 뒷돈이 얼마다 이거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있을 수 없어야 되는 거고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그러면 없다.
아, 그쵸, 그쵸. 네네. 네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조합장님 그 조합장 하실 때 연봉이나 그 월급 같은 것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당시 제가 2012년도부터 했으니까 조합이 제일 상대를 많이 하는 데가 누구냐면 시공사라고.
네. 네.
그러면 박 기자님 생각에 조합장의 급여가 시공사의 어느 직급 정도 급여면 좋겠다고 생각하십니까?
부장급은 돼야 하지 않을까요? 그 이상으로?
그죠?
네네.
그렇죠.
네.
제가 2012년도 했을 때 제 연봉이 사원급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몇천억을 핸들링하는 그 책임자가 시공사의 사원급 급여를 받고 한 거예요.
오, 네네. 아,
뭐 저는 일단 재건축 쪽에 관심은 갖고 있다가 거창한 표현으로 재건축의 역사를 한번 새로 쓸 수 없겠는가, 이런 뭐 사명감 비슷한 거로 나왔고, 또 나이에 그런 역할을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급여를 떠나서 굉장히 그 자신에 대해서도 또 사회적으로도 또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 갖고 했어요.
네. 아, 네네. 네. 음, 네. 네. 음,
거꾸로 말씀드리면 제가 그 대우그룹에서 임원으로 퇴직할 때 마지막 연봉이 한 3억 정도 됐어요.
네. 네.
그것에 한 5분의 1 정도 되는 수준으로 한 거예요.
어. 아니, 근데 다른 기사들 보면은 연봉이 1억 이상 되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고.
최근에는 1억이 연봉이 1억이라는 건 이제 뭐 급여가 한 월급여가 한 7, 800이면 저 상여금까지 합쳐서 1억 좀 넘겠죠.
네네.
지금 현재 그 한 5대 6대 시공사의 과장급 연봉이 1억에서 1억 2천입니다.
네. 아, 네네.
시공사 과장급 연봉이. 그러니까 빅5, 빅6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고봉급이 된 거예요.
과장급이네요. 그래도, 네.
제가 할 때 시공사의 사원급 받던 급여가 지금 시공사의 과장급 급여가 된 거예요.
아, 좀 올라. <laughs> 네. 네네. 어, 네네네.
네. 조합장의 급여가 1억이 된다고 그러면 깜짝 놀랄 수준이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제대로만 한다고 그러면 그 돈도 굉장히 아깝지 않은 돈이고 그거보다 훨씬 더 줘야.
음, 네네. 아깝지 않죠. 네. 음.
어?
그쵸, 그쵸. 월급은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사실 오히려 조금 적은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성과급이 정말 세잖아요.
네.
이게 보면은 네, 10억에서 50억?
성과 거꾸로.
뭐 이렇게도 얘기가 나오던데.
근데 실제로 뭐 그런 얘기를 나오는 건 저도 듣지만 10억 이상 받았던 사례를 손꼽으면 다섯 손가락이 안 들어갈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소문만 그런 거지.
아, 소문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10억 받으려고 그러다가 1원 한 푼도 못 받고 망신만 당했지.
네.
응?
네네네.
그리고 뭐 많이 받은 데는 뭐 100억 받은 사람도 뭐 응? 라고 응? 있어요.
네네.
근데 그건 뭐 없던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앞으로는 그런 일이 생길지도 않을 거고.
네. 아, 네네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조합장의 그 보수라고 하는 거는 성과급이 있으면 더 열심히 하고 동기부여가 될런지도 모르겠지만 현직에 있을 동안에 제대로 처우를 해서 유능한 사람을 뽑는 게 더 바람직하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그 성과급 갖고 사람을 추잡스럽게 하는 거는 뭐 저도 뭐 듣습니다.
네. 네네. 아, 그쵸. 음.
저는 뭐 성과급 1원 한 장도 안 받아갖고 또 성과급을 받으려고 시도를 한 적도 없고 생각한 적도 없어요.
아, <laughs> 네. 아, 그러면 뭐 이렇게 과정에서 좀 유혹이 있거나 이러시진 않으셨어요?
응? 아, 유혹은 많죠.
유혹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아, 유혹은 많죠. 예를 들어서 이 물건을 사면 뭐 내가 저 리베이트를 10% 주겠다, 15% 주겠다. 어?
그러면 제가 그런 제안하는 사람한테 그러죠.
어, 네.
사무실 한번 둘러봐라.
음.
CCTV 돌아가고 있지.
아, <laughs>
지금 내가 버튼 하나 누르면 녹화까지 되니까 경찰서 갈래?
음.
아니면 나갈래? 그런 소리를 초기에 여러 번 했죠.
아,
근데 그게 이제 밖에 소문 나갔고 이제 저 사람한테 가서 돈 자랑했다가는 완전히 망신당한다.
이제 안 오시고. <laughs>
어?
오,
그러니까 그게 처음부터 색깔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밥을 먹는다든지 술을 마신다든지 이렇게 업자들하고 기본적으로 섞질 말아야 된다.
네. 아, 그쵸.
섞이면 안 된다. 그것도 첫발 뛸 이 바닥에 들어와서 공돈이라고 하는 거는 1원 한 장도 만져본 적도 없고 요구한 적도 없어요.
섞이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깨끗하게 할 수 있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어떤 건을 갖고 얘기를 하더라도 저를 협박하거나 무슨 겁박할 소재가 아무것도 없었다 이거지.
네네. 아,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어떤 특정한 업자를 밀었다든지 자재를 선택해달라고 했다든지 이런 요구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소신껏 할 수 있었다 이거지.
네네. 아, 그쵸. 또 항간에서는 사실 재건축 조합장은 중견기업 CEO급이다. 이렇게도 보시더라고요. 워낙 사업비 규모가 크니까.
그렇죠. 5천억 1조 원씩 되니까.
아, 5천에서 1조.
그럼요.
<gasps> 그러면은 기업 CEO처럼 조합장이 정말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조합장이 제대로 일만 한다 그러면 그거 연봉 뭐 억대 주고 뭐 몇 억대 주고 이런 거 겁내서는 안 됩니다.
네. 아, 조합 내에서 견제 장치는 따로 있진 않나요, 일반적으로?
사실은. 그런 견제장치가 사실은 좀 부실하죠.
음,
제가 이제 조합 처음 맡고 나서 그 시공사에서 철거업체를 어디 썼으면 좋겠냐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계약서 갖고 와 보시오. 계약서 어느 구석에 조합에서 철거업체를 recommendation 한다고 돼 있냐?
네. 어, 네네.
없다. 당신네들 소관이니까 당신네가 해라.
어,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아, 뭐 관례가 이런 것들은 조합장님이 추천해 주시면 뭐 거기 거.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당신네들이 알아서 하시오.
네.
당신네 워크 스코프 안에 들어있으니까 하시오.
음, 네네.
저희가 이제 시공사 현대건설이었는데 뭐 그 말이 어디까지 사실인지 제가 뭐 끝까지 확인을 안 해봤지만 현대건설에서 재건축 사업을 하면서 철거업체를 입찰로 철거업체를 선정한 거는 저희 단지가 처음이었어요.
네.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네.
다른 데는 조합장이 어디 하라고 그러면 그걸 했다 이거죠.
네. 그냥, 그쵸, 그쵸.
입찰이 아니라.
그러면은 대부분은 입찰로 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좀,
입찰로 하지 않고 물어보고 한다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에, 어, 네.
냄새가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특히 초기 단계인데 생각해 보십시오.
네.
제가 제정신이 들었다 그러면 초기에 내가 거기서부터 발목 잡힐 일이 있겠냐. 당연히 그거는.
너무 문제 될 게 뻔한데.
그러면 사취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네.
사취는 사실은 특별히 차이 날 게 없어요.
네.
물론 차이 날 게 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사실은. 네.
뭐 진공유리냐, 진공유리가 아니냐, 단창이냐, 이중창이냐.
아, 네.
그 정도만 구분해 주면 되지.
네네.
그걸 뭐, 근데 원래 그 사쉬, 제일 유명했던 게 재건축 바닥에서는 철거업체하고 그 사시가 재건축 브로커들이 제일 많았다고 그래요.
음, 네. 아, 지금은 아니에요?
어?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브로커를 한 번도 이용해 본 적도 없고 뭐 사시업체도 상당히 여러 군데서 왔어요.
<laughs> 아, 아, 왔었는데.
어? 근데 저는 전혀 그런 사람이 오면 사시 발주는 시공사니까 시공사야 가서 알아보시오.
네.
응? 내가 관여 안 한다.
네네.
그런 식으로 했죠.
그죠, 그죠. 그러면 제일 그게 파이가 큰 쪽이 샤시랑 철거하는 쪽이군요.
제일 첫 번에 시작하는 게 이제 철거고 또 마지막에 하는 게 사시 쪽이니까 그래서 아마 브로커들이 응?
아, 아, 네.
이리저리 많이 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시작과 끝이 더, 네,
그치? 시작은 이제 뭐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하니까 어수선해서 응?
네.
끼는 거 같고 마지막 같은 거는 뭐 다 발주내고 나서 응?
아, 다른 걸로 정신 없을 때.
정신 없으니까 이제 그때 끼고 그랬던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나름의 메커니즘이 있네요. 오늘 장영수 조합장님 모시고 여러 얘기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